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에게 천만 가지 경전을 다 가르쳐주고 천만 가지 선을 다 장려하는 것이 급한 일이 아니라 먼저 생멸 없는 진리와 인과보응의 진리를 믿고 깨닫게 하여 주는 것이 가장 급한 일이 되나니라. 이상은 대종경 인과품 십육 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마음이 익어가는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오늘 우리 교도님들 마음 날씨는 어떠신가요? 마음 날씨가 편안하신가요? 아니면 뜻대로 뭐가 되지 않아서 많이 요란하신가요? 아니면 울그락불그락 화가 나셨나요? 아니면 저 사람이 못마땅해서 쯔쯔쯔 혀를 차고 계신가요? 아니면 남편 또는 부인의 아닌 모습을 보고 마음에 여러 가지 잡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가요? 우리 교도님들 항상 대종사님 말씀, 정산종사님 말씀, 대산종사님 말씀, 스승님들의 말씀을 어, 눈으로 받들고 귀로 받들고 내 몸과 마음으로 다투어지기까지 내 마음 날씨에 따라서 좌지우지되지는 않으시죠? 항상 내 마음을 잘 챙기면서 어, 내 마음이 잘 익어가기 위해서는 스승님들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챙기고 또 챙기고 챙기지 아니하여도 저절로 챙겨지는 그때까지 챙기라고 대종사님은 수행품 일 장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법문은 법문이고 나는 나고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교도님들은 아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교도님들 더욱 마음 잘 챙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염원드리고요. 오늘은 일요 법회가 있는 날이죠. 열 시에 대면과 비대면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열 시 법회 때 한마음 챙겨서 어, 뵙기로 하고요. 오늘 또 마음의 양식, 정신의 양식, 마음의 곡간, 정신의 곡간을 교감님의 설법으로 가득 채워서 새로운 한 주를 신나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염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잠시 후 열 시 법회 시간에 뵙겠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염원드리겠습니다. 교도님들 사랑합니다.